예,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울산대학교 그 현장실습지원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화학공학부 변용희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그 우리 기계공학부 그 가족사 그 어, 세미나에 왔는데, 여기에 뭐 몇 분은 또 제가 공장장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또 아시는 분이고, 그 다음에 또 제가 생산기술연구원에 또 있을 때 또 뵀던 분이고, 그 다음에 뭐 여러 또 업체분도 계시고, 그리고 저희들이 현장 실습을 또 지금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엔트라, 한국생산기술연구원, 뭐 에너지기술연구원 이런 데도 저희들 현장 실습을 또 많이들 그 학생들을 받아가지고 어, 트레이닝, 트레이닝을 시켜주시고, 저희들 그 학생들이 그걸 경험 삼아 뭐 대학원을 진출한다든지 산업에 갔을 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 오신 어, 여러 업체들도 한번 내용을 간단하게, 지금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, 나머지 사항은 나가실 때 저희들이 그 공문을 유인물을 일단은 어, 인쇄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나가실 때 한 번씩, 한 번씩 가져가시고, 필요하시면 저희들 그, 어, 기계공학부를 통해서 이메일로 담당자분들께 별도로 저희들이 현장 실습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 제가 발표할 내용은 간단하게 오늘 저 봉투에 자료에 들어있는데 팜플렛으로 어, 그 내용이 거의 다 있습니다. 있는데 거기에 좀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 싶어서 그거만 간단하게 제가 어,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희들 뭐 현장 실습은 어, 아까 뭐 간단하게 우리 그 학장님이 뭐 현장 실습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저희들 현장 실습은 어, 기업체와 저희 학교와 학생이 같이 어울려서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현장 실습이 사실 요새는 그 신입사원을 뽑을 때 현장의 경험을 중요시하기 때문에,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업체에서 도와주신다면 저희 학생들이 어, 취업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 싶어서 어, 간단하게 저희들이 그 울산대학교 현장 실습하고 또 현장 실습에 대해서 요새는 옛날하고 몇 년 전하고 틀려가지고 조금 현장 실습의 형태가 바뀌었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대산이나 그 여수 이런 데서 현장 실습을 하던 고등학생들이 현장 실습 도중에 사망을 한다든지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교육부에서 이걸 표준 현장 실습으로 이렇게 어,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현장 실습이 앞으로는 어, 기본적인 저 최저임금 수준의 비용을 지불해야만이 현장 실습을 가능하게끔 그렇게 지금 돼가 있는데요. 그거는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들이 뭐 현장 실습이 그 참, 어, 저희도 학교 다닐 때 현장 실습 일부는 했었고요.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마 제 연배에 또 계시는 교수님들이나, 어, 그런 분들도 학, 어떤 기업에 와서 현장 실습했던 기-, 경험이 있을 거고요. 그렇지 실제, 어, 현장 실습이 제대로 지금 울산대학교에서 시행한 거는 약 한 이천팔 년도 그때부터 현장 실습이 상당히 활성화됐다. 근데 이제 타 대학에 대비해서 저희들 울산대학이 상당히 그 효율적이고 개-, 어, 체계적으로 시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들이, 어, 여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, 어, 현장 실습이 자꾸 사고가 나니까 현장 실습 지원 센터라는 걸 법적으로 새로 만들었습니다. 법적으로 만들게 돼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첫 이제 현장 실습 지원 센터장으로 취임을 해가지고 지금 현장 실습을 전부 총괄하고 있고요. 저는 뭐 기업에 있으면서 현장 실습생도 받아가 교육도 시켜봤고, 그리고 또 학, 학교에 있으면서 지도 교수로서 또 방문해서 현장 실습 지도도 해봤고, 또 지금 센터장 하면서 전체적인 포괄적인 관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 지금 저희들이 현장 실습은, 어, 표준 현장 실습이라고 그래가지고, 어, 저희들 그 현장 실습에 참여하는 학생들이 그 최저 시급의 어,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받게끔 법적으로 명문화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백 퍼센트를 지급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백 퍼센트가 이제 지급을 하게 되면 지금 한 이백일만 원 정도 되는데 이십오 퍼센트를 저희 학교에서 기업으로 되돌려주는 시스템으로 그렇게 운영이 되어 있고요. 그 저희들은 뭐 나중에 그 가면 아, 여기를 이제 저희들이 현장 실습이 장기 현장 실습, 단기 현장 실습, 해외 현장 실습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은 뭐 장기, 단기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장기는 십육 주, 이십 주, 이십사 주 과정, 그리고 단기는 저희들 학생들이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이 있는데 사 주, 팔 주 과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요렇게 어떤 기업들은 단기만 이렇게 운영을 하는 기업이 있고요. 어떤 거는 장기만 현장 실습을 하는 데가 있는데 지금 저희들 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라든지 미포조선이라든지 건설기계라든지 이, 이런 쪽은 또 채용 연계형으로 해가지고 원래부터 그 현장 실습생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저, 지금 기업들이 보통 그 인력 확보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, 그다음 인력 확보를 하면 또 신입사원 교육을 보통 수습사원으로 한 삼 개월 정도 시키는 그런 게 대부분의 기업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거를 사전에 현장 실습으로서 학생들을 기업이 직접 뽑아서 그 학생들을 트레이닝 시킨다면 그런 시-, 수습 기간을 충분히 줄 수 있고 우리 회사에 맞는 인재를 같이 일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장 실습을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습 기간과 그 다음에 인성 이런 부분들도 다 같이 체크하고 난 다음에 채용을 한다면 상당히 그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운영 절차는 뭐 학생에 대해서는 치우고 이제 기업에 대해서만 잠시 말씀드리면 저희들이 뭐 요 참여 신청을 오아시, 유오아시스라 해가지고 어, 인터넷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가 뭐 팜플렛 보면 다 명확하게 되어 있는데 그 학생 선, 기업이 직접 우리가 지원하는 학생이 있으면 학생을 선발하셔가지고 이 씨이오들이 면접을 보고 학생을 직접 선발해서 트레이닝해서 그 학생이 진짜 우리 회사에 맞는 학생이라면 채용을 연계해서, 어, 학생들을 트레이닝 시킨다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지 않을까. 그러면서 저희들 학교는 어, 상해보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지원해서 학생들이 만약에 하-, 사고가 났을 때 기업에서는 산재보험을 들어주고 우리 학교는 상해보험을 넣어가지고 학생들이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들이 그 뭐 현장 실습이 진행되는 절차는, 어, 일단은 이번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시월 말까지 우리가 기업을 발굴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메일로 전부 다 기업에 이렇게 연락을 드려가지고 기업들이 신청하게끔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시-, 기업이 신청되면 그걸 학생들한테 그렇게 공지를 해가지고, 어, 지원을 받고요. 그 다음에, 어, 기업에서 학생들을 선발하게끔 면접을 보고 선발하시는 분도 있고 지도 교수님들한테 위탁을 해서 교수님들을 학부에 아시는 분들 계시면 위탁해서 그분들한테 어, 그분을 그 학생들 선발해달라고 이렇게 해서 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직접 기업에서 면접을 보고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상당히 신입사원 면접하고 동일하게 수준에 갈 수 있다. 그래서 현장 실습과 채용을 연계시킨다면 상당히 우수한 인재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확보할 수 있다. 그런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는 뭐 기업에서 사전 교육이나 이런 부분을 시키고 현장 교육 시키고 현장에서 돌아오면 저희들이 평가를 하고 하고 이제 뭐 공모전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학생들이 그동안 배웠던 거를 리뷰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. 그 지금 저희들 목표는 뭐 학생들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취업할 때 개인의 그 업무 경력 이런 부분을 그 가-, 가질 수 있고요. 그 기업들은 사실은 자기 현장에 맞는 학생들을 시-, 현장 실습생으로 선발함으로써 채용과 연계시킬 수 있다는 그런 아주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신입사원들의 인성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도 사전에 체크해서 이 실습하고 난 다음에 안 뽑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반복적으로 한다면 상당히 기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. 그래서 뭐 성과 이 부분은, 어, 저희들이 뭐 표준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높은 성과를 지금 현재는 기업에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많이 달성을 하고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그 표준 현장 실습제가 되면서 학생들이 안전망이 강화가 됐다. 그래서 그 저희들이 그 뭐, 어, 산재보험을 기업에서 꼭 들어줘야 되고, 대학에서는 상해보험을 넣어가지고 학생들이 그 보험에 커버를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그 기-, 우리가 그 지도 교수들이 가실 때 항상 안전에 대해서 체크할 수 있게끔 그렇게 그 지도 교수 일지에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만에 안전사고가 날 수 있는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그 경험이 있는 지도 교수님들, 제, 제 같은 그 저 산업협력 교수들이 지도 교수로 많이 그 현장에 나가십니다. 나가시면 그런 분들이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 회사의 그 위험 리스크는 요런 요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걸 조심해라. 학생들한테 그렇게 주의를 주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어, 최저임금의 칠십오 퍼센트를 최소한 줘야 된다. 그러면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교육을 시켜줘야 된다. 요게 이제 기업의 부담으로 갑니다. 부담으로 가는데 지금 저희들이 보면 뭐 기계공학부 또 가족 그 저 사 뭐 네트워킹 세미나도 한다. 뭐 이래가지고 저희들이 자율을 단기 현장 실습을 도입을 좀 강화시켜서, 어, 저 정도의 시급을 안 주더라도 학생들이, 어, 단기 현장 실습을 할 수 있게끔 이런 거를 저희들이 이번에 마련을 했습니다. 어, 참여 기업은 뭐 현재 뭐 작년에는 한 백십일 개 업체가 참여를 했는데요. 어, 올해 한 이, 백이십 개 기업이 지금 현재 참여를 하고 있고요. 해마다 우리 현장 실습에 참여하는 기업이 늘어나고 있는 현황입니다. 어, 기업에서 이제 그 저희들이 현장 실습을 하고 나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, 그 산업 협력 마일리지라 해가지고, 어, 여러분들이 기업에서 만약에 그 현장 실습을 하고 나면 그 정부 지원 사업이라든지 그 은행 금리 이런 부분들에, 어, 마일리지에 적립하면 덕을 볼 수 있다. 그게 이제 하나의 그 큰 메리트가 될 수 있고, 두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던 인재를 확보할 수 있다. 그런 부분에서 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산업 마일리지는, 어, 저희들은 뭐 인력 양성 쪽이니까 인력 양성은 현장 실습 이런 부분에서만 이렇게 되니까 뭐 학생들한테 만 원당 일 마일 준다는데, 요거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한번 그 나중에, 어, 정리해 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어, 요까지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, 저희들이 그 이번에 이제 여기 계신 업체들이 혹시 뭐 현장 실습 안 하고 계신다면 만약에 현장 실습에 어, 자료에 보면 미래형 그 자동차 전공해서 연계 전공으로 이렇게 한 전공이 있습니다. 거기에 또 저희들이 많이 또 지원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카피본이 바깥에 있으니까 가실 때 가져가셔가지고 혹시 현장 실습에 관심 있으시다면 거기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 담당자가 항상 여러분들 따뜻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시간 관계상 저희들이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